전 최고위원 연결을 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정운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오늘 그 대전 세미나에서 양당이 통합 연대하면 선거에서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그 이야기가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어떤 얘기였습니까?
네네. 네. 저희가 지금 통합 포럼을 만든 지 한 석 달 됐거든요.
예.
서울에서 이제 구 차 회의라고 이번에 지방에 처음 내려갔는데 그쪽에 원회위원장들 다 함께 아마 수십 명이 모여서 함께 했는데 너무 그, 그 관심도 증폭이 됐고 언론 관심도 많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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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굉장히 통합하면 큰 성과를 얻을 것이라는 그런 확신과 자신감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의미 있는 토론회였습니다.
네. 그러면 의원님 좀 구체적으로 풀어주세요. 통합하면 어떤 계산에 따라서 이게 선거에서 이길 수 있는 겁니까?
아마 지금 현재 한국당은 과거의 패권에서 지금 현재도 벗어나지 못하고 국민 이제 저희 이제 통합을 하게 되면 이제 개혁적 보수와 합리적 진보가 결합하는 새로운 실험이거든요.
네. 네.
그럼 국민들이 이제 과거의 그 패권이나 보수 진보, 영남, 호남 이러한 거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하는 그러한 의욕들이 지금 많이 증폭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이제 거기에 새로운 미래를 약속하는 그러한 정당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음. 그러면 그건 간단히 정리를 하면 만약에 그 통합이든 최소한 선거연대 이렇게 만약에 해서 이제 선거에 임하면 다수의 유권자들이 자유한국당을 버리고 바로 이 통합, 그냥 통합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이 통합 요쪽을 그 지지를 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시는 겁니까?
어, 당연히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한국당이 그러한 개혁을 하지 못하고 지금 현재까지도 그, 어, 박, 아, 뭐야, 박근혜 대통령 최순실 국정농단의 그러한 패권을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잖아요.
음. 네. 예.
근데 그렇다고 보면 저희가 새로운 미래 비전을 가지고 있는 정당이 지금 없습니다.
음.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새로운 통합의 새로운 미래, 정말로 이제는 보수 진보를 뛰어넘는 정말 국민을 위한 실사구시 정당으로 이렇게 나아간다고 하면 새로운 미래는 열릴 수 있다.
음. 네. 음. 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이, 그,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가 있기 전까지 계속 이야기가 됐던 이른바 그 보수 유권자층 있지 않습니까? 거의 시멘트 콘크리트층이라고 하는 이 유권자층은 완전히 해체가 됐다. 이렇게 판단하세요?
저희가 생각할 때 그러한 극우 보수, 옛날에 이제 태극기 보수라고 하는 그런 한 십오 퍼센트를 넘기기가 어렵게 돼 있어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지금 민주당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콘크리트라고 본다면 삼, 사십 퍼센트가 지금 중간에 있는 거죠.
네. 네.
중간을 향해서 우리가 나간다고.
아, 바로 그러면 이 그 자유한국당 고정 지지층도 아니고 민주당 고정 지지층도 아닌 나머지 유권자층이 전부 다 통합정당을 지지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신다는 말씀이시네.
저, 전번에 원전 공론화에서 한 이만 명을 해보니까 거의 한 삼십칠 퍼센트가 중간층이었어요.
예. 예.
제가 보니까.
예.
그게 중간층의 새로운 그런 분들은 뭔가 미래의 비전을 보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지켜보고 있는 데에다가 우리가 빵 터지게 한번 새로운 미래 비전을 갖고 나가면, 아, 새로운, 아, 정당이, 예, 새로운 힘을 가질 수가 있다.
네. 그럼 의원님, 의원님 말씀을 듣니까 지금 궁금해지는 게 당장 두 가지가 떠오르는데요. 첫째, 그러면 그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칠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그 지지율은 어떻게 읽고 계세요, 그러면?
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다시 말하면 박근혜 대통령의 그 불통에 대한 반사 이익을 지금 보고 있죠.
네.
그리고 지금 그렇게 불통에 대한 이제 그렇게 친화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지금 칠십 퍼센트인데 그 중에 한 삼, 사십 퍼센트가 어디 갈, 가, 가실 데가 없어서 그냥 지켜보면서 그래도 민주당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그냥 칠십 퍼센트라고 할게요.
네.
칠십 퍼센트의 그 가운데 삼, 사십 퍼센트는 좋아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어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지지한다. 이렇게 지금 해석하시는 겁니까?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선거되면 다시 돌아설 거라고 그럼 그렇게 전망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문, 아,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정치하는 게 통합의 정치를 할 줄 알았는데 지금 어떻게 보자면 코드 정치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지금 거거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 정당이 지금 예를 든다면 이번 한국당이 보이코트를 했는데 우리 국민당 바른정당이 없었으면 국회가 무너졌습니다.
네. 음.
도저히 국회가 다시, 근데 저희가 중간지대에 있음으로 해서 국회는 그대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네. 예.
이제는 국민들이 양당체제, 양극화에서 싸우고 그렇게 계속 치고받고 하는 거를 아주 싫어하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에서 중간 지역의 영역이 분명히 활성화될 수 있다.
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또 하나의 궁금증, 두 번째 궁금증인데, 그러니까 그 정치 없이 떠돌고 있는 그 유권자층 삼, 사십 퍼센트라고 의원님이 말씀하신.
네.
원래 바른정당이 바로 이들을 겨냥을 해서 창당된 정당인데, 그럼 왜 그럼 이들을 그 설득을 못 하셨습니까?
아마 저희 바른정당이 그거 개혁적 보수로 이렇게 국민들 앞에 이렇게 내세웠는데 아직 우리나라에는 그 양극단의 원심력이 그게 너무 강해가지고 저희가 중간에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 아직은 힘이 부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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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선거에서 그 양극단에서 다 잡아당기는 힘이 더 클 수도 있잖아요. 선거 국면에서.
아, 더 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 혼자만으로 오, 육 퍼센트 힘으로는 안 되고 또 국민의당의 오, 육 퍼센트 지금 지지율로는 도저히 가능성이 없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양당이 합치면서 새로운 어떤 미래 비전을 제시한다고 하면 드디어 이제 기회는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요. 바로 여기서 이제 핵심 논점이 그러니까 도출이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자, 객관적인 환경은 의원님이 진단이 맞다고 가정을 한다면 조성돼 있었는데 바른정당이나 국민의당이나 제대로 어필을 못해서 오, 육 퍼센트의 당 지지율에 그쳤던 거잖아요.
네.
간단히 정리를 하면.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 통합된다면 그럼 어떻게 그게 그 이 정치적 리더십이나 정치적 컨텐츠가 갑자기 확 드러납니까?
한 예를 든다면 지금 현재 어떤 당, 그 대통령 주자로서 지금 네 명이 있었지 않습니까? 한 분은 대통령이 됐고, 한 분은 홍준표는, 홍준표 대표는 미래의 대통령감이 아니라고 이미 지정이 되고, 그렇다면 나머지는 유승민과 안철수입니다.
예, 예. 음.
만약 유승민과 안철수가 합쳐서 전국적으로 순회 토크를 하고 정말 미래 비전을 제시한다고 하면 과연 앞으로 야당의 대표는 누구냐?
네. 네. 음. 네.
지금 이미 여론조사에서도 유승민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고 본다면 여당에 의한 야당의 대표 주자를 가진 정당이 새로운 어떤 그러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유승민, 안철수 두 인물의 카드는 아직도 쌩쌩하게 살아있다 이렇게 자평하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일각에서는 만약에 그 통합을 했다고 가정을 하죠. 이 두 분의 캐릭터가 나홀로 캐릭터여가지고 과연 케미가 맞겠느냐 이걸 걱정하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직접 유승민, 이번에 유승민 후보가 참 독불이고 여러 가지 어려움, 뭐, 그래서 이제 저쪽으로 갔다고도 하는데, 이번에 그러한 아픔을 겪고 나면서 유연하게, 이번 오일팔, 그 오일팔 새로운 진상 규명을 하자는 법에도 굉장히 전향적으로 좀 풀어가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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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막 이러한 맥락에서 또 예를 들어서 안철수 대표도 계속 만나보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좌우 극우 극좌로는 안 된다.
음. 네.
정말 중간지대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야 된다는 그러한 것이 공감대가 많이 형성될 수 있다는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의원님 지금 지역구가 전북 호남이니까 좀 이 사자구도가 아니라 그럼 통합을 해서 삼자구도로 치러진다면 그러면 내년 지방선거나 그 이제 총선에서 그럼 호남의 선택도 이 통합정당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그 기대하시는 겁니까?
네. 네. 제가 아마 전주에서 작년에 보수당으로 삼십 년 만에 당선이 된 것도 이제 호남에서도 민주당 하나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그러한 새로운 정신이 나왔기 때문에 국민의당이 나왔거든요.
네. 네.
이게 새로운 물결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한, 지금은 현재는 잠재하고 있습니다.
아.
잠재한, 잠재하고 있는데 불을 붙인다고 하면 그러한 제삼의 정당이 이렇게 활, 활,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마련하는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죠.
네. 음. 그래요. 음, 이제 계산법은 이제 조금 이제 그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이건 뭐 좀 뚜껑을 좀 <laughs> 열어봐야 될 것 같고요, 의원님. 그죠?
지금 유럽 쪽에 예를 들어서 또 뭐 저 오스트리아의 쿠르츠랄지 마크롱이랄지 이런 새로운 미래가 지금까지 수십 년간 해왔던 거기에 대한 반대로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음. 예.
또 우리나라도 그런 시대가 분명히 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의원님, 연대입니까?
지금 현재 한국, 예, 예.
통합입니까? 근데?
일단은 지금 저희가 통합 포럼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연애를 좀 해보자. 서로 마음이 만나 만나 자꾸 하다 보면 나중에 잘 되면 결혼까지 갈 수도 있는 거고, 어?
<laughs> 예. 네. 네.
그렇게 해보자 해서 지금 십 차 했는데 몇 달 동안 하니까 많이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저희는 뭐 최종적으로는 통합을 목표로 하는데 그거는, 그거는 봐야죠.
네. 네. 아, 근데,
<laughs>
근데 국민의당에서 결혼은 절대 안 된다는 분들이 많잖아요.
아니, 지금 호남의 의원님들이 그러는데 호남 정서가 과거로 회귀한다고 보면 그런 말씀이 맞죠.
네. 네. 그래요.
그러나 이제 새로운 시대 정신을 본다고 하면 그분들도 아, 지금 반대는 하지만 어, 극구 반대하는 분들은 아, 몇 분 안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저, 음, 지금 자유한국당이 원내대표 경선을 앞두고 뭐 막말 공방이 뭐 상당하던데요.
그럼 그분들도 미래를 볼 수 있는 거죠.
보셨죠, 의원님? 어떻게 평가하세요? 왜 웃으세요? 어떻게 평가하세요?
<laughs> 아니, 거기는 뭔가 자기를 내려놓아야 이게 뭔가 새로운 게 보이는데 전부 자기 계파, 자기 실력을 그대로 가질, 가지려고 하는 거니까 거기에서 패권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를 그렇게 추하게 국민들한테 보여주는 거죠.
예. 예. 음. 근데 지금 홍준표 대표의 그 대표 직위라든지 대표 체제가 그 계속 지속될 수 있을 거라고 전망을 하세요. 어떻게 보세요, 의원님은?
일단 최소한 다음 선거 때까지는 지속될 수밖에 없죠.
아, 지방선거까지는?
어, 뭐 다른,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
예. 그래요.
그러면 이제 선거 끝나고 나면 다시 또 어떤 빅뱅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죠.
음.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그, 이제 두 차례 탈당 복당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바른정당에서. 그리고 나서 이제 남아있는 열한 명의 의원 가운데 일부가 또 추가로 탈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다 정리가 된 겁니까? 어떻게 된 겁니까?
네, 그때 전당대회 때 이제 그러한 얘기가 있어서 한번 아홉 명이 나가니까 너무 이제 아팠잖아요.
네. 예.
그래서 몇 명이 또 그러한 얘기가 있어서 그러면 십이월 중순까지 한번 한국당하고 연결해보고 국민당 연결해보자.
네네네. 음. 음.
그랬는데 지금 유승민 대표 체제가 된 뒤로 아주 단단하게 공고화가 돼서 아마 그런 우려는 많이 좀 줄어들고 있다고.
네. 음. 어. 열한 명은 같이 쭉 가는 겁니까, 그러면?
예, 거의.